오케이. 오, 친구 망가지면 안 되는데. 아, 역시 알루미늄. 그리고 좀 꺼갖고.
타프 칠 줄 아세요?
껌이지. 어?
오케이, 그럼 한번 쳐보시죠.
뭘?
타프.
됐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게 이렇게 됩니다. 프로는 말이야, 이 눈대중이 짱.
일단 30분이 됐기 때문에 전문가한테 배우러 가시죠.
안 배워도 되는데.
아, 가셔야 돼요.
난 존심이 있지.
가시죠.
<laughs> 야, 이게 캠핑은 남자의 기본 아니, 기본 아니니 남자의 진짜.
아, 얼른 얼른 가시죠.
잘 쳤는데 진짜 되게 잘 쳤는데. 아, 부끄럽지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타프가 정말 힘들었어요. 여기 사람은 계속 배워야 됩니다. 새로운 걸 계속 배워야지 옛날 사고방식에 쌓여있으면 안 돼요. 여기 사장님께서 <laughs> 타프 치는 법을 알려준답니다. 제가 그걸 또 열심히 또 들어봐야지만 또 저를 보시고 또 여러분들도 또 편하게 치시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놔요. 이렇게 놓고요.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사이즈가 오른쪽으로 동영상 보시면서 한번 보시면은 그냥 혼자서 클립인데 타프라 생각하시면은 직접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
자꾸 넘어지는데?
이게 여기서 이제 이걸
자, 이제 돌아왔습니다. 과거의 제가 아닙니다. 그때 힘들었는데 진짜 힘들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장비를 한 번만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메인 폴대, 그리고 메인 폴대에 들어갈 제일 힘을 많이 받는 팩, 제일 긴 거 양쪽으로 두 개씩 들어가서 4개 들어가고, 자, 타프 잡아주는 거 2개, 그리고 양쪽 타프, hexa 타프니까 4개, 그리고 줄. 자, 메인, 타프, 망치. 자, 끝났습니다. 완벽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랍스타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이 랍스타. 자, 폴대 따로따로 하지 마시고 항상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네. 자, 완성된 거는 이쪽으로 놓습니다. 자, 여기가 거는 부분이죠. 자, 거는 부분을 되도록이면 꽂아둔 상태에서, 자, 오케이. 제일 중요한 거, 자, 요놈 들고, 자, 저쪽으로 던져 놓습니다. 자, 정확하게 들어가시죠. 자, 4개. 왜냐면 두 개씩 두 개씩 들어가는데, 폴대를 기준으로, 자, 이게 중요합니다. 두 걸음 나가시면 됩니다. 두 걸음. 딱 정확하죠? 네, 정확하죠? X. 정확하죠? X. 두 걸음. 하나, 둘. 자, X. 아, 가는 곳마다 그냥.
자, 4개를 박으셨죠? 네, 메인 줄입니다. 메인 줄. 이쪽을 보면서 시크하게 툭. 네, 들어갔죠? 자, 이제 이쪽에 여기가 메인입니다. 메인을 여기 폴대에 걸어두는데 여러분들 같이 걸려 있어야 돼요. 걸고 걸어둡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타프를 걸어 놓은 상태에서 자, 걸어 놓습니다. 양쪽이 4개가 다 연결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한쪽을 들어주세요. 들어주면서 약간의 텐션을 조절하면서 기울기를 이 폴대를 이용해 가지고 힘을 좀 잡으시면서 세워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그 위에 흰색 새들 있잖아. 그 거치대, 옷 거치대, 옷 걸이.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넘어가죠? 네. 그러면서 이제 땅콩을 이용해서 힘을 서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 간단하죠, 아주. <laughs> 그래, 이거거든. 자, 여기서 수평을 맞춰주고, 예.
하나씩 다 먹어봐.
자, 됐습니다. 끝이에요, 이게. 얼마나 간단합니까? 이래서 잘 한번 배워야 돼요. 저만 따라오세요. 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날개만 펴주면 되겠죠. 자, 날개는 어느 쪽을 내가 입구로 할 것인지를 먼저 얘기를 한동안 한 다음에, 아, 내가 이쪽을 입구로 하겠다면 이쪽을 높게 세우고 이쪽을 낮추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편하겠죠. 이거는 이제 선만 4개만 박으면 되니까. 예, 금방 끝낼게요. 예. 자, 다 박고. 자, 이것도 저 보세요. 끝! 자, 저희들은 이제 업그레이드 된 장비 중에 하나가 바로 요 비너. 탁 걸어주면 되는 거. 예. 아이고, 편하다. 자, 걸고 끝을 이렇게 걸어주고요. 됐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죠. 자, 이 상황에서 이제 땅콩을 이용해서 텐션을 줍니다. 어? <laughs> 너무 작겠잖아.
팩을 다시 박으셔야겠어요.
아니야, 원래 이게 멋이야, 이게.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게 여기다가 여기에 그거 하는 거야. 원래 이게 아니고 <laughs> 원래 팩을 쓰는 거예요. 이게 팩이란다. 이 폴대 쓰라고 쓰는 거지 뭐 그냥 한다고. 자, 걸어 주시고. 아! 태풍이 나온 끄떡이 없는 아주 아늑한 타프가 완성됐습니다. 금방이네. 아, 금방 하네요. 역시 전문가 얘기를 들으니까 실수 없었지. 그래. 바로바로 되네요. 자, 정확하게 양쪽 폴대를 먼저 세우시고 줄 놓고 텐션 주고 난 다음에 당기면 끝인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이 X 표시 해놓은 거, 이런 또 디테일이 또 참, 이게 캠핑러의 이 능력을 이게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아, 좋네요. 예, 탱글탱글하고 이게 조금 더 당겨야 되겠는데 이건 뭐 텐션을 조절하면 되고. 아우, 잘 쳤습니다. 아유, 좋은데요? 행복하겠습니다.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은. 타프가 캠핑의 시작입니다. 이 타프가 준비됨으로 인해서 이제 텐트가 들어오게 되고 탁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침대, 야침이죠. 야침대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가스나 화롯대가 들어와 가지고 세팅이 다 끝이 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사람들 다니는 곳에 안전을 위해서 조명을 설치해 두는 것이죠. 강원도는 정말 좋은 절경도 많고 좋은 거 많이 있으니까 허락받은 곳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저만 따라오십시오. 아!
그늘이 저기 멀리 3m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거기가 그늘 아니에요?
이 랍스타 얼마라고?
이건 4만 원?
이야, 가성비 짱이다. 앞으로 캠핑장도 리뷰할 거거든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근데 일반적으로 가는 캠핑장이 아니고 이곳에 가서는 어느 사이트 어느 구석에 있으면 좋고 어디 앉아 있으면 좋고 저희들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저희들은 강원도 전문가니까 저희들만 믿고 따라오십시오.